크로노스와 타이탄들이 패배한 후 올림포스의 평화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새로운 도전이 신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크로노스와 타이탄들이 몰락한 후 올림포스 신들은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제우스는 번개의 힘으로 올림포스를 통치하며 새로운 질서를 확립했습니다. 포세이돈은 삼지창으로 바다를 다스렸고 하데스는 어둠의 투구를 쓰고 지하세계를 책임졌습니다. 하지만 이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타르타로스에 갇힌 타이탄들 중 일부는 탈출을 계획하며 반란의 불씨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한편 인간들은 신들의 은총과 권력을 탐내며 신들과의 관계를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제우스는 신들과 인간 모두를 위한 새로운 법을 제정하며 올림포스의 질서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신들 사이의 경쟁과 갈등은 점점 커지고 있었고 올림포스의 평화는 언제 깨질지 모르는 불안정한 상태에 놓였습니다. 올림포스 신들은 새로운 시대를 열었지만 평화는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